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남에게 얘기가 부끄러워 제대로 털어놓지도 못했던 삼십 대 주부입니다. 제 남편은 넘치지도 부족하지도 않은 딱 적당한 사람이었어요. 저 역시 성격 자체가 남들에게 자랑하거나 남들 눈을 신경 쓰는 타입이 아니라서 그러려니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고 그 생각은 거기서 그치지 않고 확신으로 변했어요. 연애 때도 남편이 잠이 없다는 걸 알았지만 결혼을 하고 같이 살기 시작하니 심각성을 제대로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하루에 세 시간 정도 자면 오래 잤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밤을 새도 크게 피로감을 느끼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도대체 이 사람 왜 이러는 건지 정상적이지 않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남편이 안 자는데 제가 왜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는지 아마 이해를 못 하실 텐데 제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제 하루 일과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남편의 밥을 챙겨주고 출근을 시킨 후 집안일을 합니다. 그 후 소일거리를 받아서 일을 하고 장을 보고 저녁을 차리는 평범한 주부의 일상을 살고 있는데 남편이 퇴근하고 오면 힘들어져요. 남편은 오자마자 샤워를 하고 무조건 사랑을 나누길 바라는 사람인데 그게 무슨 상황이든 무조건 습관처럼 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몸살이든 뭐든 딱 사랑을 나누고 나서 다시 씻고 밥을 먹는 사람이에요. 처음에는 신혼이고 연애 때부터 잠자리가 잦았으니 그러려니 대수롭지 않게 여겼는데 매일같이 이러니까 힘들었습니다. 하루는 제가 남편에게 무슨 숙제처럼 꼭 그 시간에 무조건 해야 하냐고 그런 게 불편하고 싫다고 했어요. 그러자 남편은 온종일 일하면서 참아서 그런다고 사랑해서 그러는 건데 그게 싫다는 거냐고 서운하다고 했습니다. 문제는 밥을 다 먹고 설거지를 하고 밀린 드라마를 보려고 소파에 앉으면 또 하자고 해요. 남편은 제가 집에서 옷을 가볍게 입고 있는 걸 좋아하는데 점점 자꾸 건드리니까 저도 모르게 한여름에도 긴팔 긴바지를 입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건드리는 남편이 불편하고 싫어서 그런 거 맞는데 뭘 입어도 상관없이 자꾸만 남편은 사랑을 나누려고 해요. 저도 그러면 안 된다는 걸 알지만 슬금슬금 건드리는 남편에게 너무 짜증이 나서 저도 모르게 그만 화를 버럭 낸 적이 있습니다. 제발 그만 좀 건드리라고 내가 무슨 물건이냐고 발정난 사람 같다고 화를 냈는데 남편이 아무 말도 없이 방으로 들어가더군요. 너무 화를 낸 게 마음에 걸려서 방에 들어가 봤는데 남편이 글쎄 울고 있는 겁니다. 화가 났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울고 있길래 오히려 제가 더 당황을 해서 왜 울고 있냐고 울지 말라고 달래고 또 달래줬어요. 이때 남편이 제게 했던 말이 제가 너무 좋아서 보면 자꾸 하고 싶다고 그래서 그러는 거라고 미안하다고 했지요. 그 말을 들으니 또 마음이 약해져서 안아주고 달랬는데 그 상황에 결국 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새벽 시간이에요. 겨우 하루를 마무리하고 잠에 들었는데 자꾸 남편의 손길이 느껴져서 살짝 눈을 떠보면 저를 깨우려고 합니다. 살살 간지럼을 태우며 제가 깨길 바라는 눈치인데 절대 깨기가 싫어서 필사적으로 자는 척을 해요. 저기서 깨면 또 해야 한다는 스트레스가 너무 심각했습니다. 제 남편은 정확히 말하면 잠을 안 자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안 자고 자꾸 사랑을 강요하는 게 큰 문제예요. 하루에 세 번, 하다못해 다섯 번도 요구를 하는데 저는 지쳐 쓰러져 골아 떨어지는 편이고 남편은 안 잡니다. 원래 안방에 티비가 없었는데 남편이 티비까지 달아놓고 내내 제 옆에서 딴짓 하다가 저를 깨우고 이게 저희 부부 일상이에요. 제가 먹는 것도 좋아하고 술도 좋아해서 통통한 편이었습니다. 그런데 신혼생활 칠 개월 만에 십 킬로그램가 빠질 정도로 너무 힘겨워요. 자세하게는 아니고 대충 남편이 너무 하자고 해서 힘들다고 친구들에게 말한 적이 있는데 배부른 소리 하지 말라고 하더군요. 이게 정말 저처럼 당해본 사람들이면 얼마나 힘든지를 알 텐데 안 당해본 사람들은 그저 부러운 소리라고 생각하는 게 싫었습니다. 결국 버티다 못해 제가 친정집 핑계 삼아 친정집에 일주일 정도 있던 적이 있어요. 한 이 일 정도 남편의 요구 없이 편하게 자니까 너무 행복한 겁니다. 그런데 이 일 저녁에 남편이 연락도 없이 친정에 왔고 저희 부모님은 사위 왔다고 두 팔 벌려 반겨주셨어요. 저는 이때까지만 해도 진짜 설마 설마 했던 게 남편이 부모님 드릴 선물을 잔뜩 사왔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빈손으로 간 게 마음에 걸려서 그런 거겠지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함께 저녁을 먹었어요. 남편이 그날따라 피곤하다며 자고 가겠다고 했고 피곤하다는 말을 거의 처음으로 들어본 거라 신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남편은 제 방에 들어와서 함께 자게 되었는데 먼저 잠들었거든요. 저는 친정엄마 뒷정리 도와주고 나중에 들어와서 친정집이고 하니까 편하게 잘 수 있다는 생각에 옆에 누웠습니다. 그리고 삼 초 정도 지나니 슬금슬금 또 더듬는 남편의 손길이 느껴져서 미쳤냐고 했어요. 여기 부모님도 다 계신데 제 정신이냐고 당장 그만하라고 했더니 남편이 소리 없이 조용히 하면 괜찮다고 하더군요. 이 일이나 못해서 미칠 것 같았다면서 위로 올라오는데 진짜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나 싶었습니다. 제가 오 일 뒤면 집에 갈 걸 뻔히 아는 사람이 장인 장모집까지 찾아와서 아내와 잠자리를 하는 것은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미친 사람 같다며 소리를 질렀고 곧장 친정집에서 끌고 나와서 차에서 대화를 했습니다. 남편에게 도대체 왜 그러냐고, 당신이 짐승이냐고, 왜 그런 걸 못 참냐고 물으니 남편은 제게 사랑하는 사이고 부부인데 왜 참냐고 하더군요. 저 말을 듣는데 제가 더는 할 말이 없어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자꾸 이런 식이면 당신이랑 못 살 것 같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 이후 저는 친정집에도 남편이 자꾸 찾아와서 홀로 저렴한 숙소 하나 얻어서 이 주 정도 지내고 있어요. 남편에게는 생각할 시간을 달라고 한 달 정도 떨어져 있자고 한 상태입니다. 그 이 주 동안 남편은 저를 찾으려고 노력을 했고 하도 전화를 하는 탓에 제 핸드폰은 이 주 내내 거의 꺼뒀어요. 친정집과 지인들이 걱정할까봐 여행 중이라고 방해받고 싶지 않다고 돌려서 말했는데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너무 힘들고 혼란스러워 그들의 마음까지 헤아려 줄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남편은 미쳐가는 게 제 눈에도 보일 정도로 사랑을 해주지 않으니 힘겨워해요. 그런데 저는 남편과 그렇게 사랑을 하면서 정말 살 수가 없습니다. 솔직히 일주일에 한두 번 해도 많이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루에 몇 번씩을 해버리니 체력적으로 죽을 것 같아요. 절대 고쳐지지 않을 것 같은데 제가 감당할 수 없으면 이혼하는 게 맞을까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제발 제게 알려주시길 바랍니다.